한국 가요계에서 트로트는 오랜 세월 동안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장르다. 감성적인 가사와 쉬운 멜로디로 대중과 깊이 소통하는 이 음악은 세대를 넘어 변함없는 인기를 누리고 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한국 문화의 정체성을 반영하며 대중과 함께 성장해왔다. 최근 트로트 가수 환희는 가요 무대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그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선 하나의 예술적 경험이었다. 화려한 조명과 정교한 무대 연출은 환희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고, 그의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환호성과 박수로 그를 맞이했다. 삼 점 영영영여 명의 관객이 공연장을 가득 채우며 첫 곡부터 자리에서 일어나 환희의 리듬에 맞춰 몸을 흔들었다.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는 무대의 에너지를 배가시켰으며 환희는 무대 위에서 완벽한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분위기를 주도했다. 공연 중 환희는 관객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그는 무대에서 내려와 팬들과 직접 악수를 나누며 관객들과의 교감을 극대화했다. 공연 중간에는 깜짝 게스트가 등장하여 환희와 함께 듀엣 무대를 선보였고, 이 순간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엠씨 김동건은 공연이 끝난 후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채 눈물을 보였다. 그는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가 가진 힘을 다시금 증명한 순간이었다 며 환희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의 말은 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에서 차지하는 중요성과 그 영향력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또한 김동건은 환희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위로하고 공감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고 덧붙이며 그를 극찬했다. 환희는 꾸준한 노력과 재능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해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가는 전략을 펼쳐왔다. 그의 이러한 시도는 성공을 거두었고 그의 곡들은 대중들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가요 무대에서의 공연 역시 그러한 노력의 결실이었다. 그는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성과 감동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 며 앞으로도 끊임없는 도전을 이어갈 것임을 밝혔다. 한편 가수 진해성은 이번 공연을 통해 가족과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어머니를 위한 감동적인 무대를 준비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해온 어머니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한 것이다. 어머니는 언제나 그의 가장 큰 응원자였고 이번 공연을 통해 그녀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었다. 공연 당일 진해성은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있는 어머니를 발견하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까지도 평정심을 유지했던 그였지만 어머니를 보자마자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의 노래는 평소보다 더욱 깊은 감정을 담고 있었고 관객들 또한 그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한 곡이 끝날 때마다 팬들은 그의 이름을 외치며 응원했고 감동적인 분위기는 공연장 전체를 휘감았다. 특히 공연 중간에 진해성은 무대 아래로 내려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어머니, 저 괜찮아요. 함께 힘내요. 라고 속삭였다. 어머니는 말없이 아들의 손을 감싸 쥐었고 그 순간 공연장은 뜨거운 감동으로 가득 찼다. 주변의 팬들은 이 장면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혔고 공연장의 분위기는 더욱 따뜻해졌다. 이 무대는 방송으로 송출될 예정이었으나 제작진은 가족 간의 특별한 순간을 존중하기 위해 방송을 취소했다. 팬들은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진해성과 그의 어머니가 함께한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의견을 보였다. 많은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진해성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진심을 담은 감동적인 순간이었다는 반응을 남겼다. 공연이 끝난 후 진해성은 어머니가 내 무대를 보고 조금이라도 힘을 얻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며 미소를 지었다. 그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음악을 통해 가족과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한 특별한 순간이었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사랑과 희망을 전달하며 무대를 이어갈 예정이다. 그는 새로운 앨범을 준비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라 트로트가 가진 힘과 감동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환희와 진해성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며 관객들과 소통했다. 이들은 앞으로도 변함없는 열정과 노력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밝게 비출 것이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음악이 가진 위로와 희망의 힘을 다시금 증명했다. 앞으로도 두 아티스트는 다양한 무대를 통해 새로운 트로트 시대를 개척해 나가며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이 공연이 남긴 여운은 오래도록 팬들의 마음속에 남아 트로트 음악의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